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러한 실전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을 보셔야 되는데요. 지금 제가 표시하고 있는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백을 모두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백을 잡기 위해서 이곳부터 한번 밀고 들어가 보고 싶거든요. 그러면 백이 지금 이곳을 차단을 해요. 이때 흑은 더 이상 어떠한 수도 없습니다. 이곳의 집을 없애기 위해선 이런 식으로 젖혀가야 되는데 백이 이곳을 때려내는 순간 이곳을 연결할 수가 없죠. 보시다시피 백이 살아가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순하게 밀고 들어가는 수로는 백을 잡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바둑 공부를 하신 분들이라면 왠지 이렇게 입구자로 두는 수도 가능해 보이기는 하거든요. 이곳 입구자 두는 수는 백이 지금처럼 단수를 칩니다. 그러면 이 돌을 살리는 것은 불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일선으로 타고 넘어가야 되는데 백이 지금 이곳을 때리게 되면 이곳을 연결하면 지금처럼 두게 되어 백이 살아가니까 무지하게 이곳 하나 이렇게 먹여치기를 하고 싶지만 여기서 단수를 당하는 순간 연결할 수가 없죠. 이곳은 백이 흑 두 점을 잡는 순간 너무나도 쉽게 살아가기 때문에 역시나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순하게 이곳부터 두는 수도 정답이 아니었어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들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그러한 수순이 정답이 되는데요. 바로 지금처럼 일선을 내려 빠지는 수가 정말 좋은 수가 됩니다. 이 수가 좋은 이유는 백이 이렇게 차단을 하면 이곳으로부터 환격을 이용해서 백을 잡아버릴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백은 여길 연결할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또다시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시는 부분, 그냥 이렇게 밀고 들어가 버립니다. 그러면 백이 이곳에서 찌르고요. 흑이 넘어갔을 때 뒤에서 단수를 쳐요. 연결하면 흑돌이 모두 잡히니까 어쩔 수 없이 이곳 약점을 연결해야 되는데 백이 흑석점을 잡는 순간 뒤에서 단수 쳐도 연결하게 되면 여기 있는 백돌이 모두 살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렇게 밀고 들어가는 수는 잘 안 돼요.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 수 생각하셨을 거예요. 일선 입구자. 이게 유일하게 흑돌을 살릴 수 있는 그런 멋진 수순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그 이유는 이곳으로 치받게 되면 흑도 연결해서 단수 치면 지금처럼 두게 되어 백돌을 모두 잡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허황된 꿈을 꾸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지금은 여기서 백이 이곳으로 먹여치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흑이 잡을 수밖에 없는데요. 그럼 백도 찔러 오겠죠.
뭔가 촉촉수를 조심하기 위해서 연결해야 되는데 뒤에서 단수 치면 연결을 할 수가 없죠. 끊어지면 잡힙니다. 그래서 흑도 연결을 해야 되는데 백이 이렇게 흑 석점을 잡게 되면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게 되어 역시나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도저히 정답이 보이지가 않는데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유일하게 백을 잡을 수 있는 그러한 멋진 묘수 어디가 되냐고요? 바로 지금은 이렇게 빈 삼각으로 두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이 수가 왜 좋은 수가 되냐면요. 백이 찌르면 넘어가요. 단수 치면 연결했을 때 뒤에서 활로를 줄여오면 지금처럼 백 한 점을 잡게 되어 백돌을 모두 잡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백도 당연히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건너 붙여올 텐데요. 그렇다면 흑도 끊어가는 수가 좋아요. 백이 단수를 치면 흑이 여기 있는 백 한 점을 잡아버립니다. 뒤에서 단수 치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이 잡히게 되어 곤란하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하시는데요. 흑이 뒷수를 연결하면 백이 흑석점을 잡더라도 지금처럼 백 한 점을 대따내게 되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의 정답 그 첫 수, 이곳은 어느 정도 많이 공부하신 분들이라면 예상하실 수는 있었을 거예요. 그렇지만 백이 여기를 연결했을 때 여기서가 정답을 발견하는 게 너무나도 어렵죠. 이렇게 밀고 들어가는 수는 뒤에서 단수 치는 순간 어떠한 수도 안 되고, 그렇다고 입구자로 두는 수는 먹여치기를 당하는 순간 또다시 여기 있는 흑석점이 잡히면 백을 잡을 수가 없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유일하게 좋은 수가 있었죠. 바로 어떤 수였습니까? 빈 삼각으로 두는 수가 정말 생각하기 어려워요. 백이 붙여오면 흑도 끊고요. 백이 다시 한번 끊으면서 단수를 치면 흑이 연결하는 수가 좋고, 연결하면 안 되죠. 흑이 백을 잡고 뒤에서 단수 치면 이때 연결하면 백이 잡았을 때 대따내는 순간 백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